중요 정보입니다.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이 6월 2일부터 접수 받습니다. 최대 3천만원까지 지원하기에 정책자금 중에서 인기가 참 많은데요. 미리 준비할 것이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꼭 도움 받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와보시면요, 여기에 이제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지금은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공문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중기부 공문인데요. 여기 보면 중소기업 소상공인 유동성 보강을 위한 추경 정책자금 공급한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쭉 내려가 보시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 소상공인 정책자금 나오고 여기서 신용취약자금 2,400억 원 정도 지원하겠다, 증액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신용취약자금은요, 금융기관 대출에 애로를 겪는 중저신용 취약소상공인 신용점수가 839점 이하이신 분들을 위한 자금인데 본예산 대비 2,400억 원을 증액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3천만 원까지 여기 보세요. 지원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직접 대출 방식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인기가 참 많고요. 기준금리에서 1.6%포인트 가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아까 보여드렸죠. 이게 마감됐거든요. 예, 마감됐는데 이번에 이게 이제 증액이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언제 나오느냐? 자, 향후 일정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직접대출 방식인 신용취약 자금과 혁신성장 촉진자금은 6월 2일, 대리대출 방식인 일반경영안전자금은 7월 1일부터 접수를 개시한다라고 공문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신용취약 자금이 이제는 이번에 6월 2일에 오픈이 되는데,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받고 싶어 하는데 대상자 꼭 아셔야 되겠고 무엇보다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공문을 보면서 이 정확한 대상자가 누구며 그런 다음에 어떤 교육을 들어야 되는지도 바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공문 보겠습니다. 자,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 신청 안내 자료 나오는데 요거는 4월 겁니다. 예, 5월엔 없었고요. 이게 원래 6월 달에는 없는 거예요. 원래 이게 4월 달 분기별로 이제 나왔었는데, 그래서 4월에 나왔던 거를 보고 일단 좀 힌트를 얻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대상자를 좀 볼게요. 대상자는 이렇게 1항, 5항까지에 모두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 신용관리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요거 제가 바로 말씀드릴 거예요. 요거 설명하고 대상자 설명하고 요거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교육 안 받으면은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신용관리 교육 받으셔야 되고요. 업력 90일 이상 해야 되고요. 뭐 여기까지 문제 없죠? 자, 중저신용자가 됩니다. 839점 이하이신 분들이 돼요. 나이스 기준이고요.
자, 소상공인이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가 사실 뭐 다 소상공인 맞잖아요. 업력 90일 이상 되셨잖아요. 신용관리 교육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대출 제한 대상인데, 뭐 대출 제한 대상은 아시겠지만 정책자금 제외 대상들이 있잖아요. 유흥업점이라든지 이런데 해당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요거 중저신용자 요것만 사실상 부합하면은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신용관리 교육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받으셔야 되고, 그래서 이게 대상자입니다. 물론 직대의 기본적인 대상자 있어요. 직대의 기본적인, 그러니까 직접대출 받을 때에 기본적으로 예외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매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자, 기본적인 조건은 요 다섯 가지만 부합이 되면 돼요. 합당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융자 조건이 이 기준금리에서 1.6%포인트 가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 기준으로 이 기준금리를 가볼게요. 네, 정책자금 사이트에 와보시고요. 여기에서 금리 안내 있죠. 금리 안내 가보시면 2분기 기준금리가 2.79죠. 그래서 여기 신용취약 소상공인 나옵니다. 총 4.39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4.39, 여기 예, 보이시죠? 4.39 이미 기억해 주세요. 4.39라는 거. 자, 대출 기간은 이제 5년이고요. 2년 거치 후 3년 분할 상한 3천만 원 이내로 대출 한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참 많고요. 그래서 이게 예산 소진시면 또 빠르게 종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 2일 날 뜨면은 바로 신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중요한 게 아까 교육 들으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교육 들으시는, 무료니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앞에 공문 보겠습니다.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 사전이수 교육 수료 안내. 이거 공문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어디를 가냐? 소상공인 지식배움터 홈페이지로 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접속하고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자, 같이 가볼게요. 자, 가장 쉬운 방법은 소자공카페 오는 거죠. 소자공카페 오시면 메인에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소상공인 지식배움터라고 있을 겁니다. 앞에. 자, 요거를 클릭한다. 클릭하면 이렇게 소상공인 지식배움터가 나오고, 여기에서 온라인 교육 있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온라인 교육, 온라인 교육에서 외부 교육에서 제휴 강의, 제휴 강의. 어렵지 않죠? 온라인 교육, 외부 교육, 제휴 강의. 자, 제휴 강의 간 다음에 신용회복위원회, 여기 신용회복위원회 있죠? 신용회복위원회 쪽으로 갑니다. 예, 여기 가보시면 여기 공문 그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휴기관 홈페이지에 접속한다, 제휴 강의로 간다, 여기 돼 있죠? 제휴 강의로 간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어요? 신용회복위원회 페이지에 접속한다. 그런 다음에 신용관리의 새로운 지평선, 요거를 선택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알려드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신용회복위원회 이쪽으로 오신 다음에 이거를 클릭 한번 해보세요. 클릭 한번 하시면 이 신용관리의 새로운 지평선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서 보세요.
12만 명이나 이미 <laughs> 다 들으셨죠, 조회를. 그래서 요거를 받으시면 돼요. 신용관리 새로운 지평선. 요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신청하셔야 돼요. 그래서 교육을 미리 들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공문 나온 그대로 여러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요거 꼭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학습시간 80시간 이상 수료 시, 수강 시 수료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출 제한 대상도 말씀드릴게요. 설명하는 김에 완벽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대출 제한 대상도 있습니다. 뭐 당연히 직대니까 세금 체납 안 되고요. 신용정보 등록되신 분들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연체 있는데요. 이 연체 부분도 사실상 이젠 당연히 이젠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안 되더라고요. 그 권리침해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권리침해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자가사업장, 자가주택에 대한 권리침해 사실이 있는 경우 안 된다. 그래서 자가사업장 기준, 자가주택 기준 이렇게 나오니까 요 내용 잘 읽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휴폐업자, 휴폐업인 경우는 안 되고요. 6개월 이내 재신청 불가한다, 안 돼, 이렇게 돼 있습니다. 6개월 이내 재신청 불가 이렇게 돼 있고, 한계 기업 안 됩니다. 이자 보상 배율 1 미만인 기업, 한마디로 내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갚는 이런 기업들, 부채 비율 700% 초과, 요것 때문에 참 말이 많죠, 사실 직대가. 그래서 부채 비율 700% 초과, 매출액 초과 차입금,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글쎄요, 풀어줘야 되지 않나. 특히 업력 7년 이하 같은 경우는 적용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왜 업력 7년 제한하느냐 이런 목소리가 참 많죠, 직대가. 그래서 요 기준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뭐 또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냥 뭐 사회적 무리가 있느냐, 부정 신청했느냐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요렇게 예외 대상자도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좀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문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봤던 공문이죠. 근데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6월 2일에 시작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렸죠, 이 공문. 근데 제 개인적 생각인데, 일단 공문에는, 그렇죠. 공문이 중요하겠죠. 예, 공문에 6월 2일로 돼 있으니. 근데 제 경험상, 여기 이게 사실상 직대를 하겠다 이런 공문이 아니라 이제 추경을 통해서 자금이 마련됐고 이 자금을 이렇게 운영하겠다라는 공문인데, 과연 스케줄대로 6월 2일에 오픈될지는 이번 주에 판가름 나겠죠. 만약에 6월 2일이 다음 주 월요일인데 이게 만약에 진짜 6월부터 나온다 그러면, 6월 2일에 나온다 그러면 이번 주에는 공문이 떠야 되거든요. 이번 주에 정책자금 직대 공문이 떠야 되는데 아까 우리 사이트 가봤죠. 아직은 마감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공문이니까 뭐 믿어야 되겠지만 저는 솔직히 <laughs> 반반이다. 예, 제 개인적 생각은 말은 이렇게 해도 이거 더 뒤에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이거는 제 판단인 거고, 일단 공문에는 6월 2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번 주에는 만약에 직대가 나오면 또 제가 바로 말씀드릴 거니까, 제가 직대 떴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신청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꼭 이 신용취약자금은 교육을 무조건 들어야 되니까 꼭 교육 들으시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 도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십시오. 정보는 다 앞에 제가 다 드리죠. 이렇게 앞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시간 절대 뺏지 않습니다. 핵심적인 내용 다 드리니까요. 지금부터는 우리 여정 가족님들, 구독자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여러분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가 또 시작이 됐는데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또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만 또 여러분께 가득했으면 좋겠고, 여러분 사업장 하시는 일, 그 다음에 여러분의 가족, 또한 여러분의 자녀, 또 여러분의 부모님 모두 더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제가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월요일이니까 또 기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행복한 일만 있을 거예요. 더욱더 건강하실 겁니다. 이번 주에는요, 돈 많이 버실 겁니다. 예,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 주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